이십구 일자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트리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네, 모세가 하나님과 깊은 그 교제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는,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이 백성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이 백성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게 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율법을 아주 친밀한 교제 속에서 받는 그런 가운데 이 땅에서는 어떤 일이 이루, 이루어지고 있었는지를 오늘 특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십오 절부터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것이죠. 어, 하나님이 친히 새겨주신, 돌판에 새겨주신 하나님의 계명을 두 증거판을 이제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겁니다. 십칠 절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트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자, 진에 가까이 이르러 보니까 송아지와 춤추는 것들을 보고, 그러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주위에서 이 백성들이 춤추며 노래하는 것을 이제 보고는, 이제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을 보고는 이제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그 계시의 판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려 버립니다. 그리고는 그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버리고 그 불살라 버린 그 가루를 이제 물에 뿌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시게 하는 그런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 도대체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했기에 당신이 이들을 큰 죄에 빠지게 했느냐. 묻자 아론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아, 그러면서 이 백성이 어떤 악함을 보였는지 다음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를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이 백성들의 악함을 보여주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아, 그리고는 그들의 요구대로 금을 이제 빼내어서 불에 던졌더니 송아지가 나왔다. 이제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 모세와 아론의 아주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일에 모든 힘을 기울였던 모세와 그렇지 않고 이 땅에 있었던 아론의 아주 극명한 대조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산에 올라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모세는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가는 삶을 살았고, 그리고 그 계시를 받았을 때 어떠한 힘을 갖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엄청난 카리스마죠. 아론은 백성이 지금 우리를 위해 인도했던 모세가 지금 산으로 올라가서 어떻게 됐는지를 우리가 알 수 없으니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인도할 신을 만들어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도록 하라라는 이, 이 명령을 따라가죠.
백성의 명령을 따라가죠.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제 내려와서 이 백성들을 이끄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요, 가장 극명한 대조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백성들을 그 뜻 가운데로 이끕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지도자입니다. 반면에 그렇지 않은 자는 백성들의 뜻을 따라 백성들을 따라갑니다. 그게 아론의 모습이죠. 우리는 모세와 같은 사람이 될 것인가, 아론이 될 것인가? 그것은요, 우리가 얼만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그냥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사람들과 함께 사람들 소리 듣고 사람들 뜻 따라 살 것인가. 이것이 결국은 모세와 같은 삶이냐 아론과 같은 삶이냐를 결정짓는 핵심적인 기준입니다. 백성들의 악함을 이기지 못하죠. 아론이 이야기하죠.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된 이유를 아론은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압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게 지금 백성의 악한 모습이죠. 하나님이 정말 이 홍해를 가르시고 이들을 이끌어내시고 인도해내신 그 놀라운 기적을 보고도 지금 그동안 자기를 이끌었던 모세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는 그 가운데 그 시간을 기다리지를 못하고 그 하나님의 계시를 기다리지 못하고 어, 당장 지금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네가 따로 만들어내라. 지금 우리는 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가는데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 이게 지금 이 백성들의 악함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계시를 기다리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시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이게 바로 이 백성의 악한 모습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아론조차 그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기에 그 백성들의 악함을 이기지를 못하고 결국 그 백성들의 악함을 따라 자기도 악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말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백성들의 이 악함을 이기는 힘을 우리가 어디서 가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야만 이길 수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이야기를 나눴죠. 주일 설교 때도 예레미야, 에스겔, 요한, 전갈이 있고 가시와 찔레와 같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반역한 이와 같은 악한 백성들 가운데 돌아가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시가 무엇인지를 대언하라. 그 예언자적인 사명을 감당하라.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서 이 말씀이 내 피가 되고 내 살이 되게 해서 성령의 철인이 되어야만 이 백성들의 악함을 이기고 이들을 하나님의 뜻과 계시 가운데로 이끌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은 이 백성들의 악함을 이기지 못하고 우리를 둘러싼 이 상황의 악함을 이기지 못하고 우리를 둘러싼 이 환경의 악함을 이기지 못하고 그것에 모두 삼켜져 버리고 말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단순한 말씀 우리가 붙잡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세와 같은 삶을 살 것인가, 아론과 같은 삶을 살 것인가? 우리를 둘러싼 여러 가지 환경을 이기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환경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 것인가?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단 하나의 기준은 우리는 시내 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그 산으로 올라가기를 거부하고 땅 밑에서, 이 산 아래에서 이 백성들과 함께 백성들 틈바구니에서 어, 자기를 둘러싼 상황과 환경, 그 틈바구니 안에서 그냥 그것에 삼켜짐을 당하는 삶을 살 것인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상황을 떠나 산 위로 올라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을 떠나 산 위로 올라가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주시는 그 계시의 말씀을 받아서 내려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는 사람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는 그런 성령의 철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새벽 이 시간에 그와 같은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계시를 받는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일터로 나아가고 우리의 일상의 삶으로 나아가 오늘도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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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심비에 새겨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기게 도와주십시오. 넉넉하게 감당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철인이 되어 우리의 가정으로, 우리의 일터로, 우리의 세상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심비에 하나님의 계시가 새겨지는 이 새벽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와 말씀 가운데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그 하늘의 영의 양식을 먹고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